봄철 쓴맛과 향이 좋은 머위김치 쉽게 담가보세요. 머위는 산지 직송으로 1kg 구입했습니다. 요즘은 여리기 때문에 줄기 부분 손질하지 않아도 되는데요. 만약에 줄기 부분이 억세다면 고구마 순 손질하는 것처럼 겉껍질 제거하면 됩니다. 손질한 머위를 끓는 물에 소금 넣고 데치는데요. 머위를 넣은 후 골고루 뒤적이시고 1분에서 2분 정도 살짝만 데쳐주면 됩니다. 만약에 억센 경우라면 데치는 시간 조금 늘려주세요. 데친 머위를 재빨리 찬물에 헹궈준 후 머위를 손으로 물기를 짜서 준비합니다. 데친 후에 줄기 부분 껍질 제거해도 됩니다. 쪽파 2cm 정도 길이로 썰어주시고 양파 곱게 채 썰어주고 청양고추, 홍고추 총총 썰어줍니다. 홍고추는 생략 가능합니다. 그릇에 준비한 양파, 고추, 쪽파 넣고요. 멸치, 다시마 육수와 매실청, 액젓, 간장, 다진 마늘, 고춧가루, 깨를 넣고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준 후 데친 머위를 넣어줍니다. 머위를 깻잎 김치처럼 한 장 한 장 양념에 발라도 되지만요. 뭉쳐진 잎만 살짝 펼쳐준 후 살살 버무리면 쉽게 머위김치 완성이 됩니다. 버무린 후 부족한 양념 기호에 맞게 추가하세요.